자, 그러면 이제 에이씨는 이해가 됐고요. 그럼 이제 브이씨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벤처, 벤처 캐피탈이라는 이제 브이씨는 에이씨와는 좀 규모적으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브이씨는 제가 이해하는 게 맞다면 보육의 의무보다는 일단 투자하는 거에 주된 목적이고, 그리고 엑셀러레이터보다는 분명히 훨씬 더 규모가 크고, 근데 아, 어떤 투자 형태는 비슷하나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개인 투자조합처럼 아까 엘피와 GP 이런 것처럼 뭔가 구성이 돼 있나요?
그렇죠. 그걸 좀 설명을 드리면은 벤처 캐피탈은 현재 약 한 백칠십여 개, 백칠십 얼마 기사에 보니까 백칠십사 개가 이제 지금 영업 중인데, 어, 이, 벤, 이 벤처 캐피탈은 이제 엑셀러레이터처럼 어, 어, 벤처 투자 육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등록 요건을 갖춰서 등록을 해야 됩니다.
예, 예. 네.
그래야 이제 법의 보호를 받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벤처 캐피탈이라고 하는 뭐 브이씨라고 하는 게 뭐 벤처라고 하는 게 이제 모험, 어? 뭐 이런 걸 뜻하고, 캐피탈이 자본이잖아요. 그래서 모험 자본인데 본격적으로 수익을 내기 전 단계의 어떤 위험 단계가 있는 곳에 이제 투자해서 high risk, high return을 이제 하는 그런 투자 기관을 벤처 투자라고 얘기하고, 근데 그러면 이게 이런 벤처 캐피탈, 벤처 어, 법적으로는 이제 중소기업 창업 전문 투자, 창업 투자 회사인데, 여기에 등록을 하려면은 하나는 자본금으로는 이제 이십억 이상이 있어야 등록이 되고, 또 어, 전문 인력은 여기도 두 명 이상의 전문 인력이 있어야 등록이 되고.
네. 음. 음. 네, 그래서 벤처 투자조합에서 우리가 이제 엘피와 지피도 존재를 한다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어, 투자가 이제 기존 에이씨에 비해서 주, 규모가 크고, 그리고 투자 위주 하는 것이 투자 조합에 대해서 벤처 투자 조합을 관리하는 것이 벤처 캐피탈리스트의 주 업무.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하셨던 거지 뭐 일, 어, 그 지분율 구조라든지 최소한의 요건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얘기해 주셨고, 어, 지금 이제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스타트업 입장에선 조심해야 될 점, 뭐 그럼 뭐 에이씨는 이해했어요.
음.
근데 뭐 브이씨를 좀 규모가 크다 보니까 무서워할 수 있다는 거죠. 뭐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맞다면, 제 생각이 맞다면 아무래도 어, 벤처 capitalist한테 받는 그 확률, 투자 확률이 굉장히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씨보다는 훨씬 더 적겠죠. 아무래도 성장 기업한테만 이 가속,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무리 뭐 예, 예비 창업 기업한테는 거의 브이씨가 투자를 안 하지 않습니까? 정말 성장이 이제 이루어질 것 같은 이제, 어, 기업한테는 브이씨가 이제 투자를 하는 것처럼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확률도 적겠죠. 에이씨보다는 훨씬 더 어렵겠지만 만약 받는다 한다면 어, 뭐를 이제 좀 알면 좋을까? 또는 또 브이씨의 투자를 받기 위한 조건이 또 있다면 뭐가 있을까?
보통 이제, 어, 브이씨는 벤처투자조합을 운영하는 게 이제 주 업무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벤처투자조합은 역시 이제 투자조합이기 때문에 구성 요건은, 어, 이제 결성 총액은 이십억 이상이 돼야 되고, 또 조합원 구성은 지피 하나 이상, 어, 엘피 하나 이상, 그래서 두 명 이상의 조합원이 있어야 되고, 조합원 숫자는 사모펀드이기 때문에 공모가 아니기 때문에 사십구 인 이내여야 되고, 그리고 이 벤처투자조합에는 이제 지피로 있는 벤처캐피탈에서 이제 의무 출자 비율이 있는데 그거는 결성총액의 일 퍼센트 이상이고, 그래서 이제 그 정도가, 어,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 조금, 어, 계속 얘기하면서 엑셀러레이터와, 어, 벤처캐피탈, 또 엑셀러레이터가 주로 운영하는 개인 투자조합과, 어, 브이씨가 주로 운영하는 벤처 투자조합과의 어떤 비교를 조금 개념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엑셀러레이터는 최소 자본금이 일억, 벤처캐피탈은 이십억. 응? 엑셀러레이터는 전문 인력은 여기도 두 명, 브이씨도 두 명.
음.
응? 그리고, 어, 엑셀러레이터는 이제 창업 삼 년 이내 기업을 주목적 투자를 해야 되고, 벤처캐피탈은 창업 칠 년 이내 기업에 주목적 투자를 해야 되는.
음.
어? 그 다음에 개인 투자조합은, 어, 결성 총액 규모가 일억 이상이어야 되고, 어, 엑셀러레이터는 개인 투자조합의 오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출자해야 되는 의무가 있고, 어? 또 벤처 투자조합은, 어, 이십억 이상이 돼야, 어, 설립, 조합 설립 요건이 되고, 어, 브이씨는 일 퍼센트, 결성총액의 일 퍼센트 이상, 어, 출자를 해야 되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브이씨는 어, 벤처 투자 조합을 주로 운영하고, 그러기 위해서 브이씨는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현재 한 백칠십사 개 정도의 브이씨가 있고, 어, 한, 어, 한 번 투자할 때 보통 한 오억에서 한 삼십억 정도가 어, 일반적인 사이즈의 투자고, 그러면 그 정도 투자하려면은 기업 가치는 보통 시리즈 A 정도부터 한 C 사이를 주로 투자한다고 보면은 회사 기업 가치로는 뭐 한 백억에서 한, 한 오백억 사이 또는 뭐 한 삼백억 사이를 주로 투자한다.
음.
요렇게 개념 정리만 좀 하고, 뭐 이어서 이제 그러면은, 어, 투자 기관이 스타트업에 투자할 때 나서는 제반 어떤 실무 이슈들, 응? 그거를 좀 체계적으로 이후 정리해 나가면은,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